휴가철 고속도로 터널에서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둡고 밀폐된 곳에서 시야 확보가 어려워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동해안 최북단 어장인 고성 삼선리 어장이 오늘 한시적으로 개방됐습니다. 하지만 북한 어선의 월선 사고와 궂은 날씨가 겹쳐 반나절 조업에 그치면서 기대에 못 미치는 소득을 올렸습니다. 양양군 현남면 하월천리 마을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마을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난치병과 암 환자들을 위한 한의원까지 개설돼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여름밤 낭만이 가득한 야외극장 정동진 독립영화제가 내일 막이 오릅니다. 20여 편의 독립영화들이 사흘 동안 여름밤을 수놓을 전망입니다. 삼척 장호마을이 피서철을 맞아 북적입니다. 투명 카누타기 등 다양한 바다 체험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이번 주말을 전후해 피서가 절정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동해안 해변에 피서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강원도 환동해본부에 따르면 강릉 경포와 속초, 동해 망상 등 여름 해변에 어제까지 710만여 명이 다녀갔으며 주말을 앞두고 오늘도 수많은 피서 인파가 해변을 찾아 무더위를 식혔습니다. 피서 차량이 몰리면서 영동고속도로 일부 구간은 극심한 지정체 현상을 빚었고 동해고속도로와 국도 7호선 등 주요 도로와 시내 도로에도 교통량이 늘고 있습니다. 차들이 밀리는 피서길에 작은 사고라도 나면 극심한 교통 혼잡을 빚기 마련인데요. 본격적인 휴가철 고속도로 터널에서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을 조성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동고속도로 둔내터널 15톤 트럭이 앞서가던 펌프차를 들이받고 멈춰섰습니다. 터널에 진입한 차들은 꼼짝없이 갇혔고 일대는 극심한 혼잡이 빚어졌습니다. 휴가철을 맞아 진부와 강천터널 안팎에서도 최근 비슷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갑자기 들어가면 불빛이 어둡고요. 라인이, 바닥 라인이 잘 안 보이고.
문제는 터널 안으로 접어들면 운전 환경이 갑자기 변해 사고 위험이 높다는 것입니다. 터널 안은 어둡고 밀폐돼 있다 보니 운전자들은 시야 확보가 어려운 데다 차의 속도감이 떨어지고 앞차와의 거리도 제대로 측정하기 어렵습니다. 낮에는 터널 내부와 외부의 밝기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두운 터널로 진입하면 일시적으로 앞이 보이지 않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터널로 진입하는 차량이 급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어 자칫 추돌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터널에서 선글라스를 착용하거나 짙은 썬팅을 한 차량은 사고 위험이 더 높습니다.
바깥에서 환경과 안에서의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적응하지 못한 상태에서 똑같은 속도로 주행하다 보면 터널 내에서는 그 사고 위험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낯선 장거리 운전과 지정체에 따른 피로로 교통사고가 빈번한 휴가철. 사고를 막기 위해선 터널에 앞서 미리 속도를 줄이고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동해안 최북단 어장인 삼선여 어장이 2년 만에 어업인들에게 개방됐습니다. 하지만 북한 어선의 월선과 궂은 날씨 등으로 2시간 남짓밖에 작업을 못해 군 당국이 조업 기간을 하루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아직 어두운 새벽, 고성군 현내면 대진항에서 나잠어업인, 해녀들이 저마다 출어 준비에 바쁩니다. 2년 만에 개방되는 삼선여 어장에 들어갈 기대에 기분이 들떠 있습니다.
2년 만에 올라가니까 마음이 좀 감개무량합니다. 두근두근 뛰고 가서 얼마나 어획고를 올리려는지 수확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가봐야 알겠습니다.
이윽고 40여 명의 해녀들을 태운 배가 항구를 출발합니다. 국내 최북단 어장인 삼선여 어장에 도착한 해녀들이 하나둘씩 바다에 뛰어듭니다. 비가 오고 파도도 제법 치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만선의 꿈을 하는 해녀들은 힘차게 물질을 진행했습니다. 열심히 물속을 들락거리며 성게와 전복을 따길 2시간여. 하지만 갑자기 작업이 끝나면서 오전 9시 반쯤 모두 항구로 되돌아와야 했습니다. 난데없이 북한 어선이 실수로 동해안 북방 한계선을 넘어와 우리 군이 긴급 출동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수십 년 경력의 해녀들조차 작업하기 어려울 정도의 높은 파도도 원인이었습니다.
파도 치면은 지장이 많지 우리인데. 물건을 못 잡으니까 들어가서. 이거 잡으려고 그러고 하면 사람이 벌써 먼저 올라오는데 뭐.
반나절 동안 잡은 양은 성게 500kg, 시가 1,700여만 원어치에 불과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군 당국은 어업인들이 요청할 경우 하루 더 개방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여름밤 낭만이 살아있는 야외극장 정동진 독립영화제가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20여 편의 독립영화가 상영될 예정인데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박은지 기자가 미리 정리했습니다.
올해 정동진 독립영화제 첫 상영작인 천사가 되려면 강릉의 장애인 비장애인 감독이 함께 작업한 극영화로 카메라는 장애인들의 일상을 따라가며 주변인들의 간섭과 관심의 경계를 지켜봅니다. 서울 여자 영희는 제주도 남자 철수의 애인 행세를 위해 제주도에 내려옵니다. 철수의 결혼을 바라는 시한부 아버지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한 엉뚱한 거짓말을 담은 그녀의 연기를 통해 영화 만추의 김태용 감독과 배우 공효진, 박희순은 무엇이 아름다운지 답하고 있습니다. 해운대에 놀러 나온 가족들, 소녀는 외국 아이에게 영어로 말을 걸어보라는 부모님의 다그침이 난감하기만 합니다. 지난해 서울 독립영화제 대상작인 해운대 소녀는 모두가 즐겁지는 않은 나들이를 담았습니다. 가난하고 무시받는 주희는 정반대 환경에 살고 있는 친구 민지가 되고 싶습니다. 어느 날 사라진 주희를 찾아가는 동안 예민한 10대 여중생들 간의 선망과 질투가 드러납니다. 추운 겨울 돌쇠는 황소와 함께 나무를 하러 숲에 왔다 개에게 물려 재주를 부릴 수 없는 어린 도깨비를 만납니다. 천재 작가 이상이 남긴 단 한 편의 동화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져 불쌍한 것은 살려줘야 한다는 착한 마음을 권합니다. 이 밖에도 저마다 개성이 살아있는 실험적인 독립영화 22편이 7개 섹션으로 나눠져 정동진 독립영화제가 열리는 사흘 동안 여름밤을 수놓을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양양군 현남면 하월천리 마을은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곳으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이곳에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난치병과 암 환자들을 위한 한의원이 개설돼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문병훈 기자입니다.
전체 면적이 1,528헥타인 양양군 현남면 하월천리. 이 가운데 95%인 1,452헥타가 청정무공해 적송림에 쌓여 있습니다. 지난 2010년 달래촌이라는 마을 브랜드로 변모한 이 마을은 경쟁과 속도에 지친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달래주는 곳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에는 80km에 걸쳐 모두 11개의 트레킹 코스가 마련돼 자연과 함께 숨쉬는 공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난치병과 암 환자들을 위한 한의원도 개설됐습니다.
제가 자연 속으로 제가 가서 그 자연 속에다가 이 한의원과 이 클리닉을 열어야만 환자들이 거기로 와서 좀 더 자연 친화적이고 본질적인 치료가 가능할 수 있겠다.
난치병과 암을 앓는 환자들은 자연을 벗삼아 몸과 마음을 다스리며 병마와의 싸움을 이겨내는 정신을 기릅니다.
원래 직장암 말기 선고를 받고 간으로 전이되어 있던 상황이 여기 와서 몸과 마음의 치료를 다 받아서 깨끗한 완치된 상태로 지내고 있습니다.
마을 전체가 힐링 마을로 다시 태어난 것은 김주성 이장의 집념과 주민들의 협조가 어려졌기 때문입니다.
숲은 자연은 그 병원이고 의사고 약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어떤 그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그 달래촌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오는 2015년까지 조성되는 심신치유의 천지달리기 공간 조성이 목표인 김 이장은 대한민국 제1의 힐링 캠프 달래촌으로 우뚝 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병훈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로 선정된 삼척 장호마을이 피서철을 맞아 발 디딜 틈 없이 붐비고 있습니다. 다양한 바다 체험을 할 수 있어 여름 피서 명소로 떠올랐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카누를 타는 피서객들이 일렁이는 바다 위에서 여유로움을 즐깁니다. 다른 배와 달리 투명한 밑바닥으로 바닷속을 들여다볼 수 있어 시원함이 배가 됩니다.
이게 배를 타니까 동심의 세계로 돌아온다는 게 그것도 좋고 스트레스도 좀 풀리고 그런 것 같아서 좋습니다.
스노클링을 하는 아이들도 바닷속 관찰에 신이 났습니다. 물장구를 치면서 이리저리 떠다니다 보면 무더위는 딴 세상이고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속에서 물고기가 보이고 해초류가 보이고 신기해.
바다에서 하는 래프팅은 계곡과는 다른 매력으로 반응이 좋습니다.
아, 처음 타봤는데요. 그 계곡 래프팅보다 좀 안전하고 아이들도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부의 하루를 직접 겪어보는 체험 상품도 있습니다. 자연경관이 빼어난 장호항의 지난해 유료 체험 관광객은 4만 2천 명, 관광소득은 22억 원을 넘었습니다. 해마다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뛰어난 자연 조건에다 다양한 바다 체험을 접목시켜 동해안 체험 피서지의 1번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일호입니다.
강릉시가 탄소 포인트 가입 세대를 늘리기 위해 시민들을 직접 찾아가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간추린 뉴스를 홍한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강릉시는 관내 150세대 이상인 69개 아파트 단지를 일정별로 방문해 탄소 포인트제 가입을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 강릉 지역 탄소 포인트제 가입자 가구는 2009년 381가구에서 지난해 3,993가구, 올해 7월에는 4,812가구에 이르고 있습니다. 속초시가 기름값 인상으로 출어 경비 부담을 겪는 어업인들을 위해 모두 339척 어선에 어업용 면세유 4억 원어치를 차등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재해보상 보험료 가운데 자부담분 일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여름 피서가 절정에 다다른 가운데 이성한 경찰청장과 김석균 해양경찰청장이 오늘 강릉 경포 해변을 찾아 여름 경찰서와 해양경찰서 직원을 격려하고 해변 치안 유지와 인명구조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운영하는 53개 위원회의 위원 612명 가운데 외부 인원은 43.5%인 226명으로 외부 인원이 40%를 넘어선 것은 올해가 처음이라고 밝혔습니다. 외부 위원은 교수와 학부모, 변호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캠핑연맹이 마련한 양양국제캠핑 페스티벌이 오는 11일까지 양양 하조대 중앙정리 해변에서 열립니다. 한편 해변 철책이 한시적으로 개방되고 웰빙 노래세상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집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어업용 면세유 가격이 두 달째 상승세를 이어가 어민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수협이 공급하는 이번 달 어업용 면세 경유 가격은 200리터 한 드럼당 18만 7,230원으로 지난달보다 6,400원이 올랐으며 휘발유 가격은 19만 10원으로 6,600원이 올랐습니다. 어업용 면세유 가격이 두 달 동안 10,000원 넘게 오르자 어민들은 어획량 부진에다 조업 경비 부담까지 늘게 됐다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군사보호구역이 가장 넓어 강원도 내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는 가운데 대안으로 국방서비스 보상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강원발전연구원에 따르면 강원도 내 군사보호구역은 시설보호구역과 비행안전구역을 합쳐 3,180제곱킬로미터에 달해 전국의 군사보호구역의 34.9%에 달하는 가운데 활동 제약과 토지 이용 규제, 소음과 진동 등 주민들의 피해가 막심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계속해서 스포츠 뉴스를 전해드립니다.